지금 여기 어디죠?
스스키노.
스즈키노역, 스즈키노 이키데스. 그리고 여기는 일본 붕어빵.
하하하.
줄 서, 줄 서. 일본 붕어빵.
아, 또 봤는데.
지금 한 게 없나 보다. 우리 하나 먹어보자. 사가지고. 자, 여기는 스즈키역에 나왔죠. 위에까지 올라왔고, 여기는 가장 유명한 니카상.
맞아, 아빠.
니카상. 여기는
저기 유명한 술도 있어요.
아사히 맥주, 맥도날드, <laughs> 그리고 막둥이. 막둥이가 지금 일본 거리를 막 횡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서보세요. 여기 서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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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여기, 여기. 매연 냄새 나나요? <laughs>
너무 심하네요.
심하나요? 아, 그것 좀 내려. 얼굴이 안 보이잖아.
담배 냄새, 매운 냄새예요.
그거 내리라니까.
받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도로에 전차가 다닙니다.
도로에 전차가 다닙니다. 막둥이.
김 나와요.
막둥이 지금.
너무 추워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춥지 않대. 아까 그 삿포로가 춥더라. 여기는, 아, 여기 아까 삿포로였나? 삿포로는 춥더라. 좀 뒤로가 안 보여, 안 보여.
저 전차가 지나가는 것 좀 찍으려는데 왜 이렇게 안 가니?
아, 이거 신호등 꺼지면은.
전차 안녕. 안녕해 빨리. 신기하다. 저기도 간다, 저기도 간다. 신기하죠? 자, 나 좀 찍어주세요. 신기하다. 나도 저런 건 처음 봤습니다. 우리 옛날에 뭐 서울에 저런 게 전차가 있었다더만 여기는 아직도 저런 게 다니네. 버스랑 같이 다니네. 그러니까 유럽에도 저런 거 다닌다 그러던데. 안녕. 가자. 음료수 하나 사 먹을까? 여기 타코야키 파는 거 아니야?
아닌데?
이런 거 하나 먹어보자. 이런 거 저거 먹어보자. 자, 지금 우리 뭐 먹는 거죠? 소고기 꼬치죠? 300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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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f tender. 자, 먹어보세요. 맛이 어떤가? 맛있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오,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자, 주문해. Excuse me. One very, very famous. Best.
베스트.
Best. One. One.
One, one.
This one, this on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약간 치즈 맛이 나는데?
에? 어! 맛있나요? 자, 막둥이 또 먹방이 시작됐습니다. 추러스. 추러스 맛있게 생겼습니다.
내가 먹자고 안 했어.
700엔, 700엔입니다. 맛있습니다.
또 싫어.
초코시럽 드세요. 맛 봐봐, 맛 봐봐. 맛있나, 맛없나? 맛있어? 그럼 저도 좀 먹어볼게요. 자, 캠징이도 추러스 먹방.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요거 초코시럽. 초코시럽. 오. 오이시. 다 오이시래. <laughs> 근데 라면은 짜. 어쨌든 라면 너무 짜. 안녕. 맛있나요?
스스키노 여기서 뭐였더라?
자, 스스키노 역에서 이제 우리 다시 삿포로 역으로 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손흥민 경기 봐야죠. 아시겠죠? 안녕해.
근데 황희찬이 나네.
안녕해야지.